안녕하십니까. 시작에 앞서 우선 테슬라 주주님들, 그리고 미국 주식 주주님들 일단 축하드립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제 장 막판에 급등하였습니다. 원래 장 계속해서 뭐 0% 마이너스 그리고 뭐 1, 2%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장 종료 한 30분 전부터 엄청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2, 3% 왔다 갔다 하던 게 4%, 5%까지 30분 내에, 30분도 안 되는 시간에 뭐 20분, 10분 내에 5% 이상이 갑자기 뛰어버렸습니다. 그렇게 되면서 장막판에는 389.22달러 5.34%를 기록하고 이게 곧 전고점 대비 약 6% 모자른 상태가 되었습니다. 전고점은 414.49달러고 현재와 비교해서 6% 부족합니다. 현재 제 자산은 부동산이 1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금융자산은 현재 6억 2천만 원에 100만원 모자른 6억 1,900만 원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잔고 수익률은 약 243%가 되고 평균 단가는 113불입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제 잔고 수익률은 아마 350에서 400% 사이가 될 겁니다. 평균 단가도 한 7, 80 정도가 될 겁니다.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프 아래쪽에 매매한 구간별로 창을 하나씩 띄워놨는데요. 평균 단가가 67불인 이것은 어제 제가 앞전에도 올렸던 내용과 좀 중복되는 내용도 있긴 한데 오늘은 다른 내용도 추가될 예정입니다. 제가 19년도에 15불, 20불 사이에서 500만 원을 매수를 하고, 그리고 제가 20년 3월 22일인가 정확하게 그 코로나의 최저점에서 그 30불인가에 500만 원을 매수했다가 다시 그 얼마 정도 지나가지고 한두 달인가 지나가지고 250만 원을 다시 이쪽 올라갔을 때 매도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제가 얼마야 그 이후에 그 850만 원 정도가 투자가 되고 있는데, 이게 엄청나게 테슬라가 많이 오르는 반면에 제가 TLT라는 미국 국채를 좀 그 약간 평균에서 올라가는 그 고점에서 좀 매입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투자를 하는 과정 중에 TLT가 마이너스 30% 정도 됐고, 테슬라는 뭐 그때 한 2000%인가 됐었습니다. 아마 최고가 한 2000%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, 그렇게 됐었을 때 제가 TLT를 EDV로 전량 그 전환을 하게 됩니다. 매도를 한 다음에. 그러다 보니 순간적으로 손실액이 뭐 1억을 매도했으면 3천만 원 정도의 손실이 발생했을 텐데, 그렇게 되면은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그 연말에 1년간 250만 원의 양도소득세가 면제되지 않습니까? 마이너스 3천만 원이 돼 있는 상태에서 저는 그 한도는 항상 맞추고 있었거든요. 양도소득세 250만 원의 그 면제 받는 거는. 그래서 그거를 맞추고자 그때 가장 수익률이 높았던 테슬라를 그 2,750만 원 정도가 되겠죠. 그 250만 원을 맞추려면. 그래서 뭐 2,750만 원, 3천만 원 정도를 매도를 하자마자 매수를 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실질적으로는 뭐 매도라고 하기도 그렇고, 목적은 그 실현 수익이 아니라, 수익 실현이 아니라 그 양도소득세를 맞추기 위해 했던 거니까요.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잔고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그 554% 그리고 뱅가드가 마이너스 5% 이렇게 돼 있는데, 실질적으로는 테슬라는 뭐 그 550이 아니라 뭐 최소 1000% 이상이 되는 거고, 뱅가드 같은 경우는 반대로 마이너스 5%가 아니라 그 뭐 15%, 마이너스 15% 정도는 돼야 될 겁니다. 예, 그렇고요. 마이너스 15%? 예, 그 정도는 돼야 될 거고. 그리고 뭐 마이너스 15%가 더 될 수도 있습니다. 뭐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그러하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보고 있는 이런 그 초반에 봤던 것들이 보시면은 평균 단가 수익률이 뭐 407 이런데 여러분 다시피 요새 환율이 엄청 많이 올라서 환차손이 큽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479%가 그 수익률이 아니고 이 위쪽에 보시는 이 554.65%가 수익률이 되는 겁니다. 그 마찬가지로 비교를 해드리겠는데요. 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그 초반에는 2019년도 뭐 그쯤에는 환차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. 환차가 크니까 그래서 70%, 75% 정도의 갭이 있는 거고 뒤로 갈수록은 그 갭이 조금 줄어들긴 합니다. 두 번째 매수했었던 이쪽 은 제가 이때가 100에서 110불 사이가 최저점까지 이게 100이 근접해까지 떨어졌는데 제가 이때 그 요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하면서 평균 단가 130불 정도에 또 매수를 했었죠. 이때 그 수익률은 환차손까지 합하면은 228 빼면은 199, 이것도 거의 30% 차이가 나고요. 그리고 세 번째 매수를 한 요 때는 이때 아마 140인가까지 떨어졌을 건데 제가 요 구간에서 154불, 155불에 매수를 하였고 요때는 환차손까지 포함한 게 162, 그리고 수익률이 환차손을 빼면은 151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는 그 환차가 거의 없다 보니까 뭐 거의 동일한 기준이지 않습니까? 날짜 차이가 별로 안 되기 때문에 환차손 79% 그리고 환차손 빼면은 77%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 강점은 저점 매수에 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보시면은 제가 매수한 시점이 19년도 이 초반에서부터 보면은 여기서 한번 20년 3월 20일 또다시 저점에서 한번 그 양도 소득세 때문에 사고 판 거는 그거는 사실 명목상의 매매지 실질적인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빼겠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 구간에서 산 것, 15불에 한 번, 30불에 한 번, 그리고 여기 또다시 평균 단가 129, 130불에 한 번, 그 다음에 또 언젠지 일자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쪽에 보시면 154불에 140불까지 떨어졌을 때 154불에 한 번, 그리고 이쪽에 120, 아, 얼마야? 210불까지 떨어졌을 때 219불에 한 번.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저점 매수에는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최근에 그 평균 수익률을 통계를 보면 뭐 다 미래에 있을 거긴 합니다. 통계를 한번 보면 익절이 대부분이고, 요게 그 12년 12월 2일부터 12월 6일 한창 그 상승폭이 큰 때에 이루어지는 거라 가지고 좀 이렇게 전체적인 통계는 될 수 없지만 그냥 참고 삼아 보겠습니다. 익절이 대부분이죠. 왜냐면 오르기만 했으니까요. 그리고 평균 실현 수익률이 28%입니다. 물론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나오지만 하락장에서는 대부분 손절이 많고 그 평균 실현 수익률도 마이너스가 됩니다. 그러니까 요 구간은 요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좋은 부분만 돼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실현 수익률이 28%란 말이죠. 그러면 제 매매를 보시면 그 초반에는 이렇게 보시면 554불입니다. 아, 554%입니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인 이거는 1000%가 넘는단 말이죠. 그러면 이게 5년 전 일인데 5년 전에 투자했던 게 지금 1000%가 넘는다는 얘기는 5로 나누면은 1년에 200%의 수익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1년에 수익률이 200%가 있다. 그냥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. 그러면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2년 전이니까 2년간의 기간 동안에 200%가 올랐습니다. 그럼 이거는 1년간에 100%의 수익이 있었다는 얘기고, 제가 투자한 시점 그 투자금 대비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151, 요거는 뭐 1년도 안 됐으니까는 이거는 말 그대로 뭐 몇 개월 동안에 150%라는 거는 1년으로 따지면 200%가 넘는다는 얘기겠죠. 그러니까 200% 이상의 수익률. 그리고 그 마지막은 77.24%니까 예, 이것도 개월로 그 1개월 남짓에 77%를 수익률을 올렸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그 투자 기간 대비하여 괜찮은 평균 이상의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올리고 있다는 얘기인데, 그럼 제가 매매를 하지 않느냐라고 봤을 때 저도 매매를 합니다. 뭐 그 이유가 그 양도소득 때문이 됐든 아니면 실질적으로 그 일반적인 다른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그런 실현 수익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수익 실현이라 아니면은 손절 등의 이유가 됐든 간에 하긴 합니다. 이것을 보시면 왼쪽 거는 미래에셋이고 오른쪽 거는 그 KB증권인데요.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입금 1년간의 그 입금이 3억 4천이 있었고 출금이 2억이 있었습니다. KB증권 같은 경우는 입금이 400만원, 출금이 700만원이 있었고요. 그러니까 저도 매매를 한다는 얘기입니다. 단지 테슬라에 대한 매매는 주로 거의 100%죠. 테슬라 매매는 거의 100% 매수만 이루어졌다. 왜 그러냐면은 팔 이유가 있으면 팔아서 제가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거면 팔고, 사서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거면 사는 겁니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엔비디아를 뭐 1년, 2년, 3년 전에 매수를 했다면은 그 뭐 파실 겁니까? 안 파시겠지요. 그러니까 어떤 종목은 안 파는 게 이득인 것이 있는 게 있고, 어떤 종목은 파는 게 이득인 것이 있는 게 있고, 어떤 건 손절하는 거, 어떤 거는 수익 실현하는 거, 어떤 거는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이득인 경우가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매수만 하였다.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어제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제가 무슨 그냥 사놓고 안 파는 장롱에 넣어놓고 묵혀두는 기억에서 지우는 그런 매매법을 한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단순하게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2019년부터 2020년까지의 투자 기록인데요.
여기서 중점적으로 보실 거는 2020년도 3월의 수익률입니다. 그때가 코로나 발발 시기로 30%, 40% 이상 폭락하지 않았습니까? 전체적으로. 뭐 개별적으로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때 뭐 한 70% 폭락했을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때 수익률이 마이너스 4%였다. 그리고 뭐 위에 보시면 5, 6월 달에 2025 5, 6월 달에 원금 평잔이 많이 줄어드는 이유가 제가 이때는 미래에셋에서 전체적으로 다 KB증권으로 다 옮기는 기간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뭐 한 다시 2년 정도 있다가 다시 다 <coughs> 거의 대부분을 미래에셋으로 다시 옮겨오긴 했지만 다시 한번 테슬라 주주님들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요새 미국장 투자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그 큰 수익률을 올리고 계실 테니까는 어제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많은 다른 주식들도 전고점 52주 신고가 이런 거 많이 돌파하셨을 겁니다. 예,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주의 말씀드리면 코로나 이후에 많은 분들이 미국장으로 들어오셨고 그 다음에 2년 동안의 상승장에서 많은 분들이 그 긍정적인 부분만 보시고 투자를 하시다가 2020년도 그 말에 비트코인도 6만 달러 정도에서 15,000으로 한 70% 이상 폭락하였고, 미국 주식도 그때 테슬라도 그때 70% 이상 414에서 100불까지 떨어졌으니까요. 그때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코로나 이후로 2년간의 상승장에서 좋은 꿈만 꾸시다가 다시 한번 2020년도 말에는 그러한 꿈들이 다 무너지신 분들이 많습니다. 회복 불가이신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지금 또다시 미국 주식장이 장기간 상승 국면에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그 자신의 판단 그에 좀 더 신중을 기하시고 좀 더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하시면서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대처할 수 있는 훌륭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